이번 정토사 만일염불결사 21주년 기념을 맞이해서 총무원장 벽산 원행 큰 스님을 초청해서 대법회를 갖습니다. 6월 6일 10시 반부터 시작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원장 스님의 법문을 잘 들으시고 큰 신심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정토사 행사 안내와 도는 지도 교통편입니다. 성남 모란시장에서 올 경우에는 342번을 타고 오시면 되고, 또 청계산역까지 갈 경우에는 341번 타면은 성남시청 야탑역을 해서 갑니다. 또 지하철 3호선을 타고 10번 출구, 양재역 10번 출구에서 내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서면 3342번을 타고 옛골 종점에 여러분들에게 이 유튜브로서 초대를 합니다. 행사 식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5일날, 6월 5일날 전야제는 철야기도를 하고, 제2부 창립법회는 6월 6일 일요일입니다. 10시 반부터 시작합니다만은 11시에 기념행사가 되고, 점심공양은 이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뜻공양으로 하고자 합니다. 또 제3부는 수계식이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공양을 못 드리고 뜻공양을 하게 됨을 많이 이해 바랍니다. 코로나이기 때문에 행사를 대단히 축소해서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 또 열이 있는 분들은 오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새로운 책이 나왔습니다. 이것은 정토사 신중탱화를 표지로 했습니다. 신중탱화는 고전적인 신중님과 또 현대적인 육해공군, 경찰, 조후의 경호실, 공수부대, 취타대 등이 들어있는 들어있습니다. 이 신중탱화는 서양화 기법으로 서양화가인 오은배 화백의 작품으로서 전통 신중과 현재 나라를 지키는 간성인 육해공군, 해병대, 공수부대, 경찰, 경호실 등이 취타대 등이 여기에 전부 모셔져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만일염불결사 제 7600일이 지냈습니다. 21년째 되는 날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있고 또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 열체온 이런 것을 잘 지켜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2부 6월 6일 10시에서 12시까지인데 육법공양과 삼귀 찬불가, 반야심경, 나무아미타불 10년, 취지문 낭독, 발원문 봉독, 청법가, 입정, 법어, 축사, 염불전 봉헌, 결산보고 및 정기총회, 대변소개 및 인사말씀, 공지사항 있습니다. 점심공양은 없습니다. 점심공양은 없고 떡으로서 점심공양을 대체할 예정입니다. 이것은 원장 스님의 법어입니다. 백만원력 발원문에서 여기에서 발췌했습니다. 점심이 없다는 것을 잘 이해하시고 그 대신에 개별적으로 떡과 물을, 음료수를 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